갤럭시워치 팔 케이스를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루아러블 갤럭시워치 액정 보호 강화유리 풀커버 케이스를 꼭 눈여겨보세요. 이 제품은 강력한 강화유리로 제작되어 일상생활 속 작은 충격이나 긁힘으로부터 워치의 화면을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풀커버 디자인으로 화면 전체를 감싸 안전성을 높였으며 정밀한 커팅으로 버튼과 센서에 완벽하게 맞아 사용감이 뛰어납니다. 또한 투명한 유리 소재 덕분에 워치의 세련된 디자인과 디스플레이가 그대로 드러나며 쉽게 부착하고 제거할 수 있어 편리함도 놓치지 않았어요. 스마트워치를 더욱 오래 깨끗하고 새 것처럼 유지하고 싶다면 이 강력한 보호유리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